홍순범 우리 인재 영입 5호 되시는 홍순범님은 58년생이시고요. 강원도 삼척 출신입니다. 강원도 삼척 출신이고 평생을 대학 졸업하고 연세대학교 법과대학 법학과 졸업하시고 27년 1개월 동안 감사원에서 평생을 국가기능 전반에 대한 감시감독 업무를 하신 분입니다. 청와대의 총무비서관실 행정관으로 근무하시면서 청와대 예산집행에 대한 감사를 맡아서 하셨던 전문가십니다. 또한 KTL 한국산업기술시험원의 전문위원을 역임하셨고요. 미국의 공인비리감사사라는 게 있습니다. CFE라고 미국의 공인비리감사사시기도 하십니다. 오늘 이렇게 감사원에서 오래 근무하신 전문적인 이 국가 행정기능에 대한 관리 감독을 하셨던, 감시 감독을 하셨던 분이 우리 공화당에 돌아서 우리 공화당도 잘 감시 감독을 해주시기를 <laughs> 부탁을 드립니다. 자, 박수로 환영해 주시기 바랍니다.
예. 방금 소개받은 홍순범입니다. 존경하고 사랑하는 우리공화당 당원동지 여러분, 저는 사실 이런 자리에 처음 섰습니다. 당에 가입하는 것도 처음이었고 이런 활동하는 것도 처음입니다. 저는 아까 소개 말씀하신 대로 감사원에서 평생을 근무했습니다. 감사원이 뭐 하시는 데는 다들 잘 아시죠? 제가 설명을 안 드려도 잘 아실 겁니다. 저 지금 사실 얼떨떨합니다. 이런 자리에 처음 서서. 우리 공화당이 지금 사실은 좀 어수선합니다. 근데 저도 이제 태극기 집회에 몇 번 참가를 해봤지만 그 168차 어제까지 겨울을 4번을 보내면서 태극 집회를 했습니다. 아마 세계 정당 유례 없는 기록일 것 같고요. 기네스북에 올라야 되지 않겠습니까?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어제도 보니까 그 추운 날씨에 그 칼바람 같이 차가운 바람이 부는데도 대오를 이탈하지 않으시고 전부 끝까지 집회에 참석하는 거 또 놀랐습니다. 이런 오랫동안 이렇게 할 수 있는 건 그 간절함하고 그 절박함이 있어야 됩니다. 아마 요즘 우리 조원진 대표님 머릿속에 아마 옛날 임진왜란 때 이순신 장군이 12척의 배로 그 일본 뭐 수백 척의 배를 상대할 때 그 기분이 아닐까 싶습니다. 과연 그때 이순신 그 장군을 따라서 같이 그 전쟁에 참석했던 사람들 기분이 어땠을까? 여러분들도 아마 저도 마찬가지입니다만 그런 절박한 심정이 있었기 때문에 이게 가능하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하여튼 뭐 지금 사실 뭐 우리 공화당 상황도 그렇지만 그 옛날 박근혜 대통령님 옆에서 온갖 호의호식을 하시던 분들 지금은 어디서 뭘 하고 계시는지 우리가 우리 조원진 대표님을 필두로 해서 앞으로도 계속 우리 공화당의 바람이 뭡니까? 박근혜 대통령께서 우리 치로 오시고 우리 조원진 대표님께서 대통령에 당선되는 그날까지 우리 계속 전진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예. 이제 앞으로 입당했으니까 당원으로서 열심히 매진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우리 홍순범 우리 영입 5호 되시는 분은 사실은 뭐 유명한 김앤장 이런 데서도 계속 감사원 재직 중에도 모셔가려고 노력을 많이 했던 분입니다. 아직 2년 가까이 KTL에서 더 근무를 할 수 있는데도 사직을 내고 우리 공화당에 입당한 겁니다. 그만큼 대한민국의 이 감사위원으로, 감사원에서 27년간 근무하면서 많은 행정의 상황을 봤지만은 이 문재인 정권은 아니다 이래 보신 거예요. 그래서 2년 남아있는 그거를 던지고 우리 공화당 입당해줘서 또 이렇게 당당하게 강원도 삼척이십니다.
강원도 삼척 분들이 되게 좋아하실 분이 <laughs> 나오셨어요. 미국 공인비리 감사사라는 게 CFE라고 있습니다. 미국의 변호사들이 이 CFE를 대단히 원하고 있어요. 그 변호사들이 그런 부분에 대해서 굉장히 요구를 많이 하고 그 CFE의 영향력을 많이 받고 있지 않습니까? 공인비리 관계. 거기에 이 자격증, 감사사라는 자격증을 갖고 계신 분이에요. 그만큼 우리 감사원 근무자 중에서는 대단히 중요한 직책에 있었고, 또 박근혜 정부 들어와서 뭐죠? 인수위 과정에 청와대에
친인척 관리팀.
친인척 관리팀이라는 게 있었어요. 그 전에 민정에서. 그래서 거기에 사실은 픽업이 되셨는데 그 팀이 없어졌습니다. 박근혜 대통령의 친인척 관리는 워낙 그 하시니까 인수위 과정에서 그 팀이 없어져서 그쪽 팀장을 못 하시고 이제 나오셨는데, 아무튼 우리 공화당으로 봐서는 여러 가지 정책 대안이라든지 또 대정부, 문재인 대정부 대책이라든지 뭐 이런 부분에 대해서 많은 이제 정책적인 또 이슈 부분을 잘 컨트롤해 주실 분이다, 이렇게 믿고 있습니다. 오늘 다음 토요일, 금요일 날은 또 한 분의 인재 영입 발표를 하겠습니다. 금요일 날은 탈북 국민 지도자 중에 한 분을 모셔서 유명하신 분입니다. 그분. 근데 이제 마지막 조율 중에 있는데 그분을 모시고 약속드린 대로 지금 몇십 명의 영입 인사들을 매주 2명씩 발표를 하겠습니다. 여러분들이 아, 저런 분들이 우리 공화당에 들어왔구나. 저런 분들이 우리 공화당과 손을 잡고 있구나. 그래서 그동안 힘들게 이끌어왔던 우리 공화당의 모습이 완전히 새로운 모습의 사람들이 들어옵니다. 정당에 지금 1, 2, 3, 4, 5호까지 정당에 한 번도 가입하지 않았던 분들이에요. 여러분들 지금 정동관에서 곧 발표하겠지만 이 기자들이 다 놀라는 거예요. 이 인재 영입의 최고의 당은 우리 공화당이다. 이런 얘기가 들어갑니다. 그럼 오늘 우리 공화당 인재 영입 5호 인재 영입 되신 분을 소개를 드리겠습니다. 홍순범 씨고요. 강원도 삼척 출신이시고 감사원에서 27년 1개월 근무하셨습니다. 청와대 총무비서관실의 행정관으로 청와대 예산집행의 감사를 책임졌던 분입니다. 한국산업기술시험원 KTL의 전문위원을 역임하셨고 미국의 공인비리 감사사기도 하십니다. CFE라고 합니다. 연세대학교 법과대학 법학과 졸업하셨고 강원도에서 출마 예상자이시기도 합니다. 한 번도 정당에 가입하지 않으셨고 이번에 처음으로 정당에 가입하시는 분입니다. 우리 공화당의 옆에 한민호 국장님도 마찬가지지만은 1호부터 5호까지가 정당 가입을 한 번도 하지 않았던 분들이 이렇게 우리 공화당을 놓고 특히 전문직 또 젊은 분들이 우리 공화당에 많이 오고 계십니다. 앞으로 우리 기자님들께서 우리 공화당의 인재 영입에 대한 부분들을 잘 눈여겨봐 주시고 우리 공화당이 어떠한 정당인가를 인재 영입과 인적 쇄신을 통해서 또 세대교체라는 큰 명분을 가지고 해나가겠습니다. 우선 홍순범 우리 공화당 인재 영입 5호 홍순범 씨의 말씀을 듣도록 하겠습니다.
혹시 물 좀 있습니까? 목이 바짝바짝 마르. 네. 예. 존경하는 국민 여러분, 존경하고 사랑하는 우리공화당 당원 동지 여러분, 저는 오늘 자랑스러운 우리공화당에 입당합니다. 저는 대학 졸업 후 대한민국 감사원에 발을 들여놓은 이후 헌법 규정에서 정한 바에 따라 국민이 낸 세금의 쓰임새를 상시 감사 감독하고 국가행정기관 등의 사무와 공무원의 직무를 감찰하는 일에 평생을 종사했습니다. 감사원 재직기간 동안 지방자치단체 포함 공기업체는 물론 국가기관 대부분을 담당하였고, 특히 비리 공직자를 적발하는 직무감찰 분야의 탁월한 능력을 발휘하였다고 감히 자부합니다. 대한민국 헌법에서 정한 바와 같이 개인의 자유 존중과 다수결의 원칙을 근간으로 하는 자유민주주의와 개인과 기업의 자율, 창의가 존중되고 자유경쟁과 정당한 보상이 보장되는 시장경제를 지향하고 있습니다. 그에 따라 우리는 법에 따른 지배원칙이 확립되어야 하고 국가 권력이 남용되거나 자의적으로 행사되지 않도록 끊임없이 감시, 감독해야 한다. 이와 함께 자주국방력을 강화하고 우방국과의 동맹을 바탕으로 한 국가안보는 국민의 생명과 영토, 국가 주권을 지켜내기 위한 기본이고 북한의 비핵화를 실현하고 한반도와 동북아의 평화 정착을 위해 끊임없이 노력해야 하는 것이 국가의 기본 책무이다. 그러함에도 최근 우리 대한민국은 검찰 수사 기능의 무력화와 국가 안보 분야에서의 북한 눈치 보기 등 작금의 다양한 사례에서 보듯 민주정치의 기본 규칙이라 할 민의에 의한 견제 기능은 파탄난 지 오래이고 그 유례를 찾아볼 수 없는 국가 권력에 의한 일방주의 안하무인식 횡포가 기승을 부리고 있습니다. 이처럼 포퓰리즘에 의한 무너진 법치원칙을 회복하고 이념 세력에 의해 조작되고 왜곡된 헌정 질서를 바로잡아야 할 책무가 우리 앞에 있다고 저는 봅니다. 대한민국의 법치는 제20대 국회에서 완전히 무너졌습니다. 이번 제21대 총선에서 반드시 그 책임을 물어야 한다고 봅니다. 그래서 저는 자유민주주의와 경제, 평화통일 등 대한민국의 정통성과 헌법적 가치를 지켜내기 위해 애국 개혁 보수 우파의 가치에 기반을 둔 굳은 신념으로 용기 있게 투쟁하는 우리 공화당의 목표를 실현하기 위해 그 일원이 되고자 결심하였습니다. 신명을 다 바쳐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